네, 반갑습니다. 투자측의 김현석 대표입니다. 자, 이제 이번 영상에서는 탑머티리얼에 대해서 말씀해 드릴 거예요. 자, 저는 이제 여러분들이 검색만 하면 누구나 할 수 있는 그런 일반적인 뉴스 얘기는 여기서 언급하지 않을 겁니다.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거래를 할 때 돈이 될 수 있는 그 거래 포인트만 잡아서 말씀을 좀 드릴 건데요. 자, 금일이 종목 12%대 현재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 이제 하단에 이 구간 6만원을 기준으로 보시면 돼요. 자, 이를 이탈하기 전까지는 지금처럼 계속해서 상승을 위한 시도가 이루어질 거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자, 이를 이탈하게 된다. 55,000원 이하까지는 관망세를 지키셔야만 합니다. 자, 단기적으로 볼 때 목표치 현재 이 구간까지 잡혀요. 75,000원까지 나와줄 거로 보고 있고, 자, 어느 가격대에서 대응하는 게 좋을지는 잠시 후 제가 이어서 말씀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여러분들께 이 조건 검색 추천주를 하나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아마 이제 최근 증시가 너무나도 좋지 않아서 여러분들 계좌에 물린 게 너무나도 많을 겁니다. 사면 또 물리고 사면 또 물리잖아요. 사실 너무나도 겁나죠. 누구 믿고 또 샀다가 물리면 되게 난감하잖아요. 자, 여러분들 도대체 뭐가 문제였을까요? 종목을 무분별하게 사기만 해서 그런 겁니다. 최소한의 종목으로 갈만한 종목만 사서 거래를 해야 한다는 거예요. 자, 남들이 산다고 해서 그냥 여러분들이 따라 사시면 안 돼요. 자, 여러분들 저는 매일 정확하게 12시마다 딱 한 종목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게 제가 말씀드리는 검색식인데, 자, 여기도 지금 정확하게 한 종목 있죠. 가끔 이제 두세 개도 잡히긴 하지만, 자, 이 중에서 부각 가능성이 가장 높은 종목 제가 선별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계좌가 물려서 멈춰 있다고 해서 여러분들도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계좌 비중에서 단 5%라도 있으면 계속해서 이제 한 종목씩 거래하면서 이거를 순환시켜 나가야 돼요. 자, 그래야만 앞으로 이제 다시 한 번 더 반등장이 올 때 여러분들이 수익을 빨리빨리 이거를 쌓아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 한 종목을 여러분들 저한테 받아가시라는 거예요. 자, 지금까지 제가 영상마다 이렇게 종목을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그 종목들 보시면 알겠지만 증시 급락에도 여러분들 튼튼합니다. 자, 이런 종목을 여러분들이 갖고 있어야만 여러분들의 계좌가 변하는 거예요. 자, 이 검색기에 잡히게 되면 보통 20에서 30%가량 추가적인 상승세가 나와요. 자, 오늘 보시면 뭐가 잡혔죠? 제일테크노스가 잡혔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 종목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 제일테크노스에 관련된 그 이슈를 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볼 거예요. 신공항, 그리고 원전, 최근에 문제가 됐던 순살 아파트, 그리고 계속해서 핫한 이슈죠. 우크라이나 재건도 이제 관련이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여러 가지 이슈에 지금 얽혀있는 종목이에요. 자, 이 신공항 같은 경우는, 자, 이번에 TK 신공항 관련해서 이제 예타 면제가 결정됐죠. 자, 이 진행을 위한 현재 법인 설립만 남겨놓고 있는 상황이에요. 다시 한 번 더 이 종목 부각이 될 가능성이 높다. 자, 그리고 이제 그 다음 내용, 이 원전 같은 경우는 바로 영상을 찍고 있는 오늘 이 체코 수출에 대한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주말간에 또 뭐가 나왔죠?
이 한울 원전 4호기 발전 재개, 이 내용이 나왔습니다. 자, 원전 관련해서도 이슈가 계속 나오고 있는 중이에요. 자, 그리고 이 순산 아파트의 경우도 이번에 국감에서 계속해서 거론이 됐어요. 자, 여기서 언급이 됐던 거는 이 무량판 공법 때문에 그런 건데, 자, 이게 뭐냐? 여러분 삼풍백화점 아시죠? 그게 무너진 게 이것 때문에 그렇다라고 그때 결론이 나가지고 건설업계에서 이거를 안 쓰는 분위기였거든요. 근데 이제 이번에 이거를 다시 또 써가지고 순살 아파트 논란이 생긴 거예요. 자, 그럼 무량판 공법이 뭐로 대체가 되냐? 기둥식 공법으로 이제 바뀝니다. 당연히 그렇게 되면 이 회사가 이제 하고 있는 이 데크플레이트 사업에 대해서도 장기적인 수요 전망을 좀 좋게 볼 수가 있는 부분이 생기는 거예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크라이나 재건. 이거는 말씀 안 드려도 알죠? 지난 주말간에는 또 뭔 내용이 나왔냐? 건설 장비가 여러분들 지금 우크라이나로 넘어가고 있다는 내용이 나왔습니다. 이 건설 관련해가지고 이 회사가 또 언급이 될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다라는 거죠. 지금 제가 이제 신공항, 원전, 순살 아파트, 그리고 우크라이나 재건까지 해가지고 이 종목에 나오는 이슈들을 좀 말씀을 드린 거예요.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린 거냐? 이 검색기에 나오는 종목이 그냥 아무거나 잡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실적이 받쳐줘야 되는 건 기본이고 이슈도 이렇게 깔려 있다. 여러분들은 이 종목 받고 그냥 거래만 하시면 되는 거란 얘기입니다. 자, 이 종목 지금 이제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자, 상단 구간 단기적으로 8,500원까지 열려 있어요. 근데 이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우크라이나 재건 이슈 엄청 크죠? 여기에 엮였다 하면 몇 프로 가나요? 평균 50% 이상 움직입니다. 자, 이 종목 아직 시작도 안 했다는 얘기예요. 이 8,500원 구간이 단기 저항이라고만 본다면 사실상 이 내용들이 다시 한 번 더 부각이 된다라고 하면 1만원까지도 볼 수 있는 종목이다. 그런 종목만 이 검색기가 뽑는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아까 제가 매일 몇 시에 보내드린다고 했죠? 정확하게 12시마다 이런 종목 매일 하나씩 보내드린다고 했습니다. 자, 나도 이런 검색기 종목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상단 연락처 9952-6336으로 조건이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세요. 제가 정확하게 매일 12시마다 이 종목 이름 그리고 이 종목의 재료, 대응 가격까지 해서 제가 정리해가지고 여러분들께 문자로 보내드릴 겁니다. 자, 이 검색기 종목 꼭 챙겨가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들께 단기 대응 구간에 대해 말씀을 좀 드릴 거예요. 자, 선을 두 개를 그려놨습니다. 하나는 67,000원이고 하나는 여러분들 60,000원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이 구간 안에서만 잘 대응해 준다라고 하시면은, 자, 이 종목 거래하다가 이런 식으로 윗꼬리에 물려서 여러분들이 걱정을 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도 최소한 수익 이상으로 나올 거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이 구간에서 단계별로 대응하는 방법, 그리고 이를 이탈했을 때의 추가적인 대처법, 제가 이 대응 리포트 안에 모두 다 담아놨습니다. 자, 혼자서 거래하다가 손실만 보신 분들 이 리포트 분명히 큰 도움 될 겁니다. 자, 이 리포트 속에다가 가격 구간별 대응 전략 모두 담아놨으니까 혼자 하기 어렵다, 버겁다 하시는 분들은 자, 이 번호 010-9952-6336으로 탑머티리얼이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세요. 자, 문자 주시는 분들께 제가 이 리포트 바로 하나씩 보내드릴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제가 드리는 이 리포트 보시면서 분할로 대응만 잘해주시면은 여러분들이 고민하는 지금보다 훨씬 더 크게 수익 낼 수 있다라고 저 김 대표 아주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자, 탑머티리얼 주주님들, 자, 대응 리포트 하나씩 꼭 챙겨가시기 바라겠고요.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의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는 그런 중요한 내용 관련해서 말씀을 좀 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조금 집중해서 영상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히든주 top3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릴 거예요. 자, 1번 폐배터리, 그리고 2번 생체인식 핀테크 보안 관련주, 세 번째 네옴시티 AI 의료에 관련돼서 말씀드릴 건데, 자, 나 지금도 집중하고 있다 하시는 분들 상단 연락처로 이렇게 집중 남기셔가지고 이 세 가지의 히든 종목, 자, 누구보다도 빨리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집중해주세요. 제가 하나씩 말씀을 드릴 건데, 자, 먼저 폐배터리입니다. 자, 모두가 알고 있는 그 흔한 폐배터리주가 아니에요. 대시세는 항상 남들이 주목하지 않은 종목에서 나오죠. 자, 지금 이 종목 바닥도 잡아놓은 상황이고 재무적으로 가치를 봐도 47,000원부터 91,000원까지 기대치가 나옵니다. 자, 지금 얼마냐면 고작 30,000원대예요. 최소 50%에서 많게는 200%까지도 기대가 되는 종목이다. 자, 제가 괜히 대박 대박 노래하는 게 아니에요. 자, 진짜 대박입니다. 자, 이 에코프로, 펩트론, 우리로, 자, 이 종목도 여러분들이 놓쳤어도 이렇게 가치 분석이 끝난 걸 받아가면 됩니다. 아쉬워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괜히 이상한 영상 시청하지 말고 하락하는 종목 제발 받아가지 말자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말씀드릴 거는 생체인식 핀테크 보안 관련주예요. 자, 지금 고작 5,000원대예요. 근데 재무적인 가치를 따져보니까 9,500원에서 11,700원까지도 상승 여력이 열려 있다라는 거예요. 자, 최소치와 최대치의 차이가 거의 없죠. 그 정도로 상승 가능성이 어마어마하다. 놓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자, 차트쟁이들은 이걸 어떻게 볼까요? 그러니까 딱 여기까지만 볼 거다, 이런 식으로 저항 긋고 판단을 하겠죠. 뭐 끽해봤자 고작 6,500원 수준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주식을 하니까 한 종목 진득하니 제대로 된 종목을 찾고도 몇 프로 먹고 파는 실수를 저지르는 거예요. 자, 아마 영상 보시는 분들 단타도 많이 하실 텐데, 자, 이런 거는 여러분들 재미로 하시고, 자, 이렇게 재무적으로 진득하니 들고 있을 수 있는 대박 수익을 안겨주는 종목 한두 개가 여러분들 계좌에 빠박하고 박혀 있어야만 여러분들의 계좌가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가치 분석을 해가지고 종목을 드리기 때문에 5월달에 에코프로 추천해가지고 이렇게 수익을 냈고, 7월달에는 펩트론으로 이렇게 수익을 냈고, 자, 8월달에도 이런 식으로 수익을 냈다라는 겁니다. 자, 저는 그냥 말로만 떠들지 않아요. 자, 이 종목 실제로 문자 발송한 화면 지금 바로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5월달에 제가 이제 에코프로 드렸던 문자 내용인데, 자, 보시면은 김현석 대표 제 아이디 보이실 겁니다. 자, 문자받아라는 사이트고요. 자, 여기 보면은 5월 18일 12시에 제가 정확하게 이거 내용 보내드렸고, 자, 620분에게 보내드렸습니다. 자, 문자 내용 확인해보면 55만원 이하에 매수하셔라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무료 2차 목표까지 도달을 하고 내려왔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을 바로 좀 말씀을 또 펩트론까지 드릴 건데, 자, 이 펩트론 보시면 이거는 7월 11일, 제가 7월 11일에 발송을 해드렸어요. 자, 이거는 제가 16,300원 이하에서 매수하셔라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저 김 대표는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모두 증명이 가능합니다. 안 한 거를 했다라고 말씀드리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우리로 같은 경우에도 제가 이제 8월 21일에 이렇게 보내드렸는데, 자, 450분께 보내드렸죠. 1470원 이하에 매수하셔라. 그리고 고가 2,500원 이상까지 갔어요.
이것만 봐도 여러분들 100% 수익이 나오잖아요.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왜? 어떻게 하기 때문에? 제가 가치 분석을 해가지고 드리기 때문에 단순한 차트쟁이들은 얻을 수 없는 수익을 제가 여러분들께 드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탑3의 마지막 종목이 네옴시티 AI 의료 관련해서도 말씀을 좀 드려볼 거예요. 자, 이 종목은 현재 2,000원대예요. 근데 재무가치상 얼마가 잡히냐? 5,900원에서 무려 7,500원까지 잡힌다. 이거 역시 100% 이상의 수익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이 네옴시티와 AI는 모르는 사람들 없을 거예요. 자, 이슈 하나만으로도 쉽게 부각이 되고 급등하는 섹터죠. 근데 이제 그 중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알짜를 하나 가져왔습니다. 자, 저는 지금 그냥 목표가라고 말씀을 안 드려요. 왜? 목표가 어디 있습니까? 이 회사의 가치를 따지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저는 계속해서 재무 가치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회사가 갖고 있는 가치를 분석을 한 거예요. 차트 거래로는 절대 할 수 없는 그런 큰 수익, 제가 그래서 안겨드리겠다는 겁니다. 자, 제가 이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이렇게 에코프로, 펩트론, 우리로처럼 이런 수익들이 가능한 거예요, 여러분들. 자, 제가 지금까지 세 종목을 좀 말씀을 드려봤는데 여러분들이 정말 알고 계셔야 돼요. 바닥에서 잡아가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선착순 딱 500분께만 진행하고 있으니까 상단 연락처 995-6336으로 자, 부자라고 남겨주시고, 자, 이 종목 3개 이름이 뭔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바로 문자로 보내드릴 겁니다. 자, 제가 지금까지 이 폐배터리부터 해서 제가 탑3 히든주, 대박주 제가 세 가지를 말씀을 좀 드렸어요. 자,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가치가 너무나도 중요하다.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직접 기업 탐방을 다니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목표보다는 제가 가치 여러분들께 집중해서 말씀해 드리는 거예요. 자, 정말 돈이 되는 정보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현장에 있습니다. 현장. 자, 저 김 대표 너무나도 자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대박주라고 강조하고 있는 거고, 자, 이런 종목들이 하나씩은 여러분들 계좌에 꼭 있어야만 한다라는 거예요. 자, 이거는 제가 직접 탐방을 다녀온 회사들 리스트입니다. 왼쪽에 보이는 게 탐방 날짜고, 자, 오른쪽이 보고서 발간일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모두 다 증명이 가능합니다. 자, 의심되는 분들은 이 회사 전화해봐도 돼요. 정말로 탐방을 다녀온 거기 때문에 자신 있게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여러 종목들이 있는데 이 중에서 SPG와 이 JVM 두 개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예시로 좀 보여드릴게요. 자, JVM 같은 경우는 이때 기업 탐방을 다녀오고 보고서까지 냈죠. 그리고 나서 110%가 급등을 했다. 자, 이 SPG 같은 경우는 로봇 관련주죠. 자, 이 종목도 이때 기업 탐방을 다녀오고 보고서까지 발간을 했는데 그 이후로 무려 120%가 올라갔습니다. 자, 여러분들 눈으로 지금 직접 확인을 하시고 계시는데 실제로 이렇게 탐방 다녀온 종목들 중에서 엄선해서 여러분들께 종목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이 대박 히든주 탑3. 자, 폐배터리부터 네옴시티 AI 의료까지 이 세 가지. 자, 여러분들도 이 기업 탐방의 가치를 제발 좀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언제까지 3%, 5% 먹으려다가 급락하고 마음 졸이고 또 그러다 급등하는 거 매수하다 물리고 이제 이런 거 반복하지 말자고요. 바닥에서 여러분들도 충분히 잡아서 거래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상단 연락처 995-6336. 자, 9952-6336으로 부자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제가 이 종목 바로 이름 여러분들께 남겨드릴 겁니다. 자, 저 김 대표 여러분들께 긴 말씀 안 드릴게요. 나도 앞으로 탐방할 회사들 리포트 그리고 그 종목 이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996336 이 번호로 부자라고 문자 주시면 되고요. 제가 딱 500분께만 드린다고 했습니다. 자, 에코프로, 펩트론, 우리로 제가 증명해드렸던 것처럼 이 500분께만 이 종목 이름이 뭔지 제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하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진짜 이 대박 기회 꼭 잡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진짜 가장 좀만 더 보태면 여러분, 자, 이번 종목은 여러분의 인생이 바뀔 수도 있을 만한 종목이다 라고 감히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이 종목도 제가 1차 목표가 달성하면 영상에다가 공개적으로 여러분들께 종목명 말씀드릴 건데, 자, 지금 문자 안 주시고 그때 가서 아, 내가 그때 김 대표한테 문자 하나 보낼 걸, 그럼 도대체 얼마를 벌 수 있던 거야. 자, 그렇게 후회해도 소용없다라는 겁니다. 자, 500명이에요. 500명. 500명이기 때문에 여러분, 자, 지금 바로 빠르게 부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진짜 저도 기대가 굉장히 많이 되는 이 대박주 종목 이름, 자, 여러분들께서 확인할 수 있도록 바로 보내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여러분, 저도 정말 진심을 다해서 여러분들께서 크게 크게 돈을 벌어 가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영상을 준비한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도 따봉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댓글에도 감사라고 한 번씩 남겨주시면 제게 너무나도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